페이지 Key Structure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Few하고 a few, little과 a little, 그 다음에 부사로 쓰이는 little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잠깐 설명 한번 듣죠. 봅시다. 우리가 사람이나 혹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우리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 바로 명사라고 부르죠. 그렇죠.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이런 명사는 셀 수 있는가 없는가라는 어떤 특징으로 두 가지로 나눕니다. 먼저 셀 수 있는 명사가 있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 뭐 예를 들어서 영어로 얘기를 하면은 뭐 desk나 coin 내지는 뭐 사람이라는 의미의 man, 책이라는 의미의 book 이런 것들이죠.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셀 수, 아이고, 왜 띄어쓰기가 안 되냐? 셀 수 없는 명사도 있죠. 어떤 것들이 셀 수 없는 명사일까요? 어떤 것들이 뭐 셀 수 없는 명사가 대표적으로 일단은 액체로 되어 있는 것들, 우리가 알고 있는 water, 설탕이 액체예요?
구름. Sugar가 액체였어? 아,
Water, 주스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가루로 되어 있는 것들, 여기 이제 나와야 되죠. Sugar, salt 뭐 이런 것들입니다.
덜, 페페론,
그 다음에 공기 같은 이건 뭐예요?
향신료,
기체, air 이렇죠. 공기 같은 것들, 기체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셀 수 없는 명사죠.
구름.
예, 구름은 셀 수 있습니다.
에?
경우에 따라서 셀 수 있다고 보기도 하고 없다고 보기도 해요. 특징에 따라서는. 예, 그거는 경우에 따라 좀 틀려서 대표적인 누가 봐도 셀 수 없는 걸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바다.
근데 지금 그 얘기를 갑자기 왜 하느냐? 우리 지금 뭘 배울 겁니까? 아까 위에서 앞에 잠깐 봤죠? 뭐였어요? Few, little, a few, a little 이 얘기하는 건데 이게 무슨 얘기하는 거냐? 잘 보자고요. 여러분들 few의 변화형인, 아, 잠깐만요. Few의 변화형인 그냥 few와 a few는요. 의미는 형태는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 다른 뜻입니다. Few는 무슨 뜻이냐? 거의 없는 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 a few는요. 약간의란 뜻입니다. 여러분들 few하고 a few는 언제 사용을 하느냐? 어디에서 언제 사용을 하느냐? 보세요. 보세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사용을 합니다. 어떻게 정리를 할 건지 봐봐요. 예문 하나 들어줄게요. 그는 약간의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고 싶어요.
원했다.
영어로 써볼 겁니다. 어떻게 쓸까요?
He
그는 가지고 있다.
has to
Has죠. 그렇죠. He has. 그 다음에 약간의 친구들을 할 때 약간의 누구를 쓰느냐?
some
some 말고요. 지금 우리 방금 배운 거.
a few.
그렇죠. A few를 쓰게 됩니다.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뒤에 누가 들어갑니까? 셀 수 있으니까 복수형 들어가죠. Friend 뒤에다가 누구 씁니까?
Then S.
S 있어야 되죠. 복수명사를 쓰게 됩니다.
Children.
복수명사를 쓰게 됩니다. 요렇게 약간이라는 의미가 돼요. 이번에 이렇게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는 뭐가 없을까?
친구가.
그래, 그런 친구가 거의 없다. 이상하잖아. 아, 그래.
진짜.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은 나중에 셀 수 없는 거고.
눈이.
친구가 거의 없다. 합자 그래. 똑같아요. 똑같아요. He has까지 똑같아요.
He has
He has. 이번에는 뭐가 됩니까?
few.
Few죠. 그렇죠. He has few friends.
Few friends.
그는 친구가 거의 없다가 됩니다.
친구가 없.
똑같아 보이고 비슷해 보이지만 의미가 같아요, 달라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죠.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 앞이기 때문에 few든 a few든 그 뒤에는 누가 옵니까? 복수 명사가 옵니다. 여기까지 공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번에는 뭘 공부할 거냐? 똑같은 뜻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됩니다. little과 a little이 있어요. little의 뜻이 뭘까요? little의 뜻도 거의 없는.
작은.
a little의 뜻도 뭐예요?
약간.
약간입니다. 근데 그럼 얘는 뭐가 다를까? 그러면 얘는 앞에 있는 few하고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이라 그랬죠. 그 little을 언제 쓸까 그러면? 얘는
있을 때. 없을 때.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A little.
그러면 뭘까요? 이거 똑같이 할 건데 이번에는 그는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다 를 쓸 거예요. 여러분들 돈은 money고요. Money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없는 명사예요. 돈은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What?
왜요?
돈은요, 개수를 셀 수가 없죠. 너 10,000원, 너 10,000원 있니라고 물어보지. 너 돈 뭐 10원 있니, 1,000원 있니, 100원 있니라고 물어보지. 우리가 돈 너 몇 개 있니라고 물어보지 않잖아.
아.
셀 수 있다는 얘기는 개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치, 우리 돈을 개수로 물어보지 않지. 그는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다. 해볼까? He 똑같이
He has
has죠. 약간 의미다. 돈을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그러면 셀 수 없고 약간의 뭐 쓰라고 되어 있어요?
Little.
Little이요?
A little.
A little이죠. He has a little money. 이렇게 됩니다. 네, 좀 다시 쓸게요. He has a little money. 그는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다고 됩니다. 근데 이번엔 반대로 그는 돈이 거의 없다라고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만. He has
He has little
little money.
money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요 개념이에요. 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이해하고 있고 명사를 보고 이건 셀 수 있는 명사네, 없는 명사네를 판단하고 그 다음에 셀 수 있으면은 few하고 a few 씁니다. 셀 수 없으면 little과 a little을 쓸 거예요. a가 빠져 있는 건 둘 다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이고 a가 들어가면 약간 의라는 뜻이 됩니다. 요런 정도의 차이를 요렇게 이해하면 돼요. 어때? 여러분들 이해되겠어요? 이해되겠어요? 그러면은 요거 한번 해볼게요. 봐봐요.
He wanted
약간 의미다. 뭐라고 쓸래요?
He wanted a little.
약간의. Water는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셀 수 없죠. 약간의라는 의미가 됐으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어.
A가 있죠. 셀 수 없을 때 누구 씁니까? Little을 쓰죠.
오케이, 맞았다.
그래서 he wanted a little water.
Nice.
이렇게 쓰면은 그는 약간의 물을 원한다가 되는 거죠. 주한 잘했어요. 그 다음에
제니.
제니, 그 다음에 해먹고 할까?
Jamie gave me books.
약간
근데 책은 셀 수 있지 않죠.
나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A few.
그렇죠. 여기서는 a few가 돼야겠죠. 보시면 books는 셀 수 있는 겁니까? 없습니까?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렇죠. 뒤에 s가 있는 걸로 봐서 누가 봐도 셀 수 있는 명사, 복수형 명사가 뒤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a few를 썼죠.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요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부사로 쓰이는 little만 볼게요. 문장 하나 써볼게요. 여러분, village가 뭡니까?
이제 마을
마을이죠. About은요?
about 뭐뭐에 관해.
뭐뭐에 관해 됐습니다. Mike know little about his village 그랬습니다. 해석 한번 해볼까요? 이건 시원하게 해봐요.
마이크는
이거 없다고 해봐.
마을에 관하여 안다.
그의 마을에 관하여 안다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문장을 보시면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왔어요. 동사 바로 나오는 뒤에 나온 little은요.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면은 합쳐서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부정의 의미와 know, 알다라는 말을 합쳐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도영해봐.
마이크는 그 마을에 관해 거의 알지 못한다.
그렇지. 마이크는 그의 마을에 관하여 거의 알지 못한다가 됩니다. 잘했어요. 동사 뒤에 little이 들어가게 되면은요. little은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부정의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바로 그 부정의 의미를 지닌 부사로 사용되는 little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아마 여기 우리가 배우게 되는 전부일 거예요. 나왔네요. 볼까요? Animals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셀 수 있.
셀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S 있죠. 밑에 해석을 볼까요? 코알라보다 잠을 더 많이 자는 동물은 거의 없다야. 거의 없는 동물이 코알라보다 더 많이 잔다. 거의 없는 동물이 코알라보다 더 많이 자는 거니까 코알라보다 더 많이 자는 동물은 거의 없다가 되는 거죠. Few는요. 거의 없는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단어로 사용이 된 겁니다. 밑에 문장 가볼까요? This flower can live. 이 꽃은 can live, 살 수 있습니다. With a little water. 약간의 물을 가지고, 약간의 물만 있으면 살 수 있다. 여기 있는 거는 water 앞에 누구 썼어요? 이번에는요? A little을 썼죠.
Little, 어리,
그냥 little이 아니라 그 약간의 물이라고 해석을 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 동사 뒤에 쓰이는 little에 대한 얘기네요. They know little. 거의 똑같은 형태네요. They know little about. 그들은 뭐에 관하여 거의 알지 못합니다. 뭐에 대해서? What the job is really like. What하고 like가 합쳐져서 how처럼 해석을 합니다. 그 직업이 실제로는 어떤지, 그 직업이 실제로는 어떤지에 대해서 they know little, 거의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문장이 되는 거죠.
못한다.
우리는 little 공부 잘 했습니다. 밑에 있는 것들 문제 한번 풀어볼 거예요. 한 번씩 골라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라고 되어 있죠. 모든 학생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A few.
A few, a little, 약간, 둘 다 약간이란 뜻이에요. 뒤에 나와 있는 talent는 재능이란 뜻입니다. 여러분들 머리로 재능을 셀 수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어,
탤런트 뒤에 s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렇다면 얘는 셀 수 있는 거라 있다는 얘기가 없다는 얘기야. 셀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얘기요. 일단 얘기요.
그러면은 앞에 뭘 써야 될까요?
A few.
A few.
A few를 쓰게 되겠죠.
맞았다.
그렇죠. 2번 봅니다. The boy, 그 소년은 가지고 있다. Pimples. Pimple? 이거는 여드름이라는 단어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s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럼 셀 수 있다는 얘기가 없다는 얘기야?
있다는 얘기요.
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누구 쓸까요? Few를 쓰겠죠. 그 소년은 여드름이 거의 없다라고 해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I slept last night. 어젯밤에 잠을 잤다는 얘기야, 못 잤다는 얘기야? 못 잤다라는 얘기죠?
네.
예, 보시면 우리 배운 게 뭐였어요? 동사 뒤에 누구 쓰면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의미가 된다고? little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은 동사 뒤에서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I slept little last night. 난 어젯밤에 거의 잠을 자지 못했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볼게요. 1, 2, 3번 문장 배열하는 거죠? 직접 한번 해보세요.
다 썼습니다.
네, 다른 사람들은 앞에 화면 보고 채점 한번 해보시고요. 정확하게 채점해주세요. 틀렸으면 틀려도 괜찮으니까 틀렸다고 얘기해주고.
안 맞았습니다.
됐나요?
네.
틀린 거 몇 번? 3번 볼게요. 지우고 다시 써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말을 가지고 나누는 것들도 훈련이 필요하죠. 볼게요. 몇몇 아이들은이 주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싶어 하다, 원하다라는 말이고 되고 싶어 하다니까 싶어 하다라는 말 want에다가 붙일 거예요. 되고 싶어 한다, 가수가. 문장으로 나누면 주어, 동사 이렇게 되겠죠. 보어. 몇몇 아이들은 먼저 쓸 겁니다. 몇몇이라는 표현 우리 배웠죠? 뭐였어요? A few고 아이들 어디 있습니까? 아이들. kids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a few kids까지 썼습니다. 그 다음 되고 싶어 하다라는 말을 동사를 먼저 그 다음 쓰는 거죠. Want는 원하다고요. To be는 되는 것입니다. 합쳐서 되는 것을 원한다, 되고 싶어 하다로 해석을 하죠. 뭐가 되고 싶어 합니까? 뒷얘기입니다. 나머지 말 밑에 써있는 대로 singers가 되겠죠. 그래서 a few kids want to be singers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어때요? 이해되겠습니까?
네.
마무리 지을게요.